여기거든요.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은 휴일 며칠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도 햇빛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집에 있기가 아까워서 운동화를 신고 나가볼게요. 이게 또 제가 겨울 하울을 찍어야 되는데 못 찍고 있는데 요것이 저의 새로운 겨울 패딩이거든요. 요거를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Let's go. 햇빛이 있는 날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소중히 여기며 최대한으로 즐겨줘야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서랍장에 묻어둔 선글라스를 꺼내주고 나가볼게요. 음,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계속 가면 English Garden이 있는 곳이에요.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햇빛은 있지만 하늘이 굉장히 음, 회색이고 햇빛이 구름 안에 갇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어제는 엄청 맑았었는데 그래도 햇빛이 있어서 좋네요.
Ca să... Cred că așa te duci fără oprire până sus, a?
No, it's okay.
<laughs>
It's better here. Yeah.
Is the sea is frozen.
<laughs> Imagine. I was like, where are you moving?
안녕 여러분, 오늘은 말이에요. 이게 제가 뭐가 묻은 게 아니고 연고를 지금 이렇게 피부가 많이 그래도 좋아졌어요. 처음에 비해서 이제 조금씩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오늘은 제가 그 속눈썹 펌을 하고 싶은데 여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집에서 셀프로 할 수 있는 키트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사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독일에 살면 굉장히 이게 좀 웃기네요. 연고를 쓱쓱쓱 여기 와서 약간 생활력이 강한, 강해지고 있어요. 모든 거를 셀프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뷰티도 셀프로 해볼게요. 여기로 뜯으면 되는데 여기로 뜯는 거 성격이 너무 급해요. 이번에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 그런데 이게 인스타에서 엄청 광고가 뜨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이걸 찾아봐서 또 알고리즘이 저희, 저를 추, 처, 추적을 해가지고 이제 또 사게끔 만든 거죠. 근데 이게 보니까 완전 쉽고 불도 필요 없고 그냥 약만 바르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는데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좀 연구를 하고 올게요. 지금 안에는 이렇게 있거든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거는 풀, 그리고 이렇게 도구 같은 거 이렇게 있어요. 어떤 펌을 할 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 보시면 음, 여기 이렇게 컬이 다르죠. 저는 small로 하겠습니다. 음, small. 오늘은 시험 기간이라서 교수님이 어, 무슨 세미나 가가지고 수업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가하러 갑니다. 웬일로 날씨가 좋고 그렇게 춥지도 않은 날씨라서 기분이 좋아요. 요가하고 이따가 팀 미팅이 있어서 다시 학교로 가면 되는데 세 시까지 가면 돼요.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이. 근데 너무 일찍 도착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래도 하늘이 엄청 맑지는 않아요. 살짝 회색 회색 느낌의 날씨지만 와, 이렇게 미용실도 예쁘게 있고 여기거든요. 요가 끝. 요가원이 굉장히 예뻐요. 요가 끝. 여기 디자인 faculty인데 화장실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뭐야, 여기 완전 화장실이. 음, 너무 추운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춥지만 배는 고파서. 저도 참 대단하죠? 먹는 거에 목숨을 거는.
You're most concerned with is how much you pay yourself. Yeah. Um,
This uh, like hemp seed.
Yeah.
Okay, perfect. For me, the special one, right?
Yeah.
<laughs>
<laughs> There is for sugar.
배고파서 요가 가는 길에 또 이렇게 빵을 샀어요. 참 대단하죠? 죽어도 배는 고파서 죽는 일이 없는, 없도록. 오늘은 종강 이 주 전, 근데 학교를 가고 있어요. 얼굴 부은 거 보이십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뭐 엄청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여러분. 예. 날씨 진짜 너무 별로죠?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이제는 조금 익숙해지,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평소 일하는 대로 그냥 나가고 운동하고 아무 생각 안 하면 돼요. 근데 생각이 많은 게 항상 문제잖아요. 그냥 아무 생각 안 하면 돼요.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학교를 가봅시다, 여러분. 네, 지금 가볼게요. 바이바이. 쉬는 시간에 커피를 사러 가요. 학생 카페.
Springst du halt von Ort zu Ort oder so. Oder wenn du zehn willst und sagst, ja, springst halt zehn Mal runter. Dass man sich dann auch mal aussparen kann.
And, and for electric motorized vehicles. Um, and we do believe that people care about sustainability. Beginning, they don't quite know how to act on it. So we want to provide a solution.
여러분 다 먹고 찍었는데 아까 언니랑 영상통화하고 있어서 영상 못 찍거든요. 못 찍었거든. 제가 한국어가 왜 이렇게 바보가 됐지? 근데 이 정도 바보 아니었었는데.
안녕 여러분, 제가 지금 콧물을 줄줄 흘리고 있는데 오늘도 날씨가 너무 춥네요. 지금 카페 가서 공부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지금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열두 시에 눈을 감고 세 시 아니지 두 시 오십 분은 눈을 뜨고 또 뭐가 그렇게 먹고 싶어가지고 아까 이미 아침을 거창하게 해치우고 지금 초콜릿 먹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건강을 위해서도. 음, 근데 제가 생리 전이면 항상 잠을 못 자요. 왜 그럴까? <laughs>
우리 완전 typical Asian이다 보였네.
아저씨. 그러니까. 아, 맛있겠다.
오, 나도 사진 보내줘.
좋아, 좋아.
언니 이거 써줘.
안녕 여러분, 오늘도 공부를 하러 나갈 건데 오늘은 그래서 요렇게 머리를 묶어주었어요. 얘는 이렇게 남겨주고 어, 요렇게 편하게 입으려고 요렇게 탑이랑 바지도 추리닝을 입어줬어요. 지금 이 방이 영상 찍기가 살짝 어려운 햇빛과 아무튼 그래서 <laughs> 오늘은 요렇게 입어줬어. 이렇게 음, 나가볼게요. 오늘도 뭔가 날씨가 아, 엄청 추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오늘 원래 제 계획은 음, 집 근처의 도서관을 가는 건데 알고 보니 월요일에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도서관 Stadtbibliothek에 가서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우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인간적으로. 음. 날씨가 좋으니 기분도 자동으로 좋아지는군요. 오늘 비타민 D 많이 먹고 나왔거든요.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마트도 장 보고 운동하고 집에 가서 빠르게 배고파서 빨리 집에 가야 돼요. 오늘의 소확행 너무 예쁘네요. 음, 트램을 딱 맞게 와가지고 행운이네요. 럭키한 하루.
Hi.
Schon gibt oder?
Nee, erst um achtzehn Uhr dann.
Auch nicht bestellt.
Schau mal her.
Ja, ja, das haben wir schon
Hast du das gibt bis.
Ich dachte, das wird auch.